조계종 교육원 연수인증 승가결사체 봉덕사 담마브리지가 코로나로 지친 어린이들을 위해 온라인 명상 환경 마음학교를 시작했습니다. 스님이 읽어주는 명상 동화와 마음을 치유하는 만다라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최승한 기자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사찰도 차분한 주말을 맞이합니다.
오늘의 마음의 날씨가 꽃이 피었는데 조금 추워요. 음.
풀뿌리 전법단 조계종 승가결사체로 활동 중인 춘천 봉덕사 담마브릿지가 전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온라인 명상 환경, 마음학교 등 봄맞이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맑고 깨끗해요. 어, 한번 날씨 마음의 자연으로 어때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소리가 잘 안 들린다.
오월 팔일까지 매주 토요일 열리는 담마브릿지는 스님이 읽어주는 명상동화, 건강한 밥상 이야기, 건강을 위한 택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 학생뿐 아니라 학부모에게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어, 제가 이거를 쓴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러니까 친구부터 차례대로 자기 저는 어, 프로그램 내용이 참 좋다고 학부모님들께서도 되게 좋아하시고 아이들도 즐거워하면서 또 되게 참여를 잘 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끝나고 나면 인성교육 동화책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메리트들이 있고 해서 많은 아이들이 참여를 했던 것 같습니다.
행복으로 이끄는 다리 담마브릿지는 교육사업과 문화행사, 행복증진 힐링 프로그램, 환경을 위한 지구사랑 미니 콘서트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비록 코로나가 좀 아직 종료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새봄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어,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몸도 움직이고 부처님 말씀도 듣고 또 중요한 환경에 대한 공부도 하고 그러다 보면 정말 좋은 어, 시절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면 활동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봉덕사 담마브릿지는 환경과 건강, 인성을 소재로 어린이와 불교를 잇는 다리가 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최승환입니다.